한 사람을 그릴 건데 내가 너무 영향을 많이 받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영향을 너무 많이 나한테 의지하고 있는 사람, 그래서 좀 거리를 두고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을 한 명 이렇게 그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니면 뭐 지금은 조금 떨어져 있지만 좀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다, 이런 사람도 그리셔도 되고, 너무 늘 가까이 있어서 부담스러운 누군가, 뭐 그런 사람, 거리와 관련된 누군가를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리고 뭐 어떤 타인이 따로 딱히 생각나지 않는다 그러시면 자기를 이분화해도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남들이 생각하는 나와 내가 생각하는 나, 아니면 지금의 나와 미래의 나, 아니면 과거의 나와 되고 싶은 나, 뭐 이렇게 이분화해서 그냥 제가 먼저 해봤는데, 저는 저한테 영향을 많이 주는 사람은 저와 신랑이라고 해서 그렸어요.
잘생겼다.
<laughs> 그런가요? 근데 생각해보니까 신랑보다는 저희 친정 엄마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렇게 그려서 발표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. 그리고 또 저를 또 이분화 해봤는데 과거의 나와 되고 싶은 나, 이렇게 해서도 그려봤어요. 이렇게 그려서 오려서 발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
음. 음.